완벽해. 아니, 야, 보스. 야, 666. 야, 666. 우리 666. 우리 착한 666. 아, 미친 꺼져. 미친 꺼져. 꺼져. 좋았어. 666. 야, 이거, 야, 오늘 엄청나구만. 일단 죽어볼까? 아니, 악마방 또 갔어. 좋아. 얘 내비도. 일단 한 번 죽어야 돼요. 한 번 죽고 체력을 하나 업해놔야 돼. 자, 이렇게 구피셋을 사용하는 거지. 구피셋 활용하기. 야, 공격력이 지금? 이야, 아직 공맥스가 아니군. 좋아. 괜찮습니다. 아직 공속이 괜찮으니까 없애죠. 좋아. 없애. 야, 저거 솔직히 박리셋 또 박리셋? 설마? 일단 가지 말자. 열쇠 아까우니까 혹시 몰라 마스터키가 또 나올지도 몰라요. 아니, 꺼져. 아니, 꺼져. 꺼져. 아, 뒤통수, 뒤통수. 통수, 통수. 통수킹, 통수, 통수, 통수. 통수, 통수. 아, 미친. 야, 오, 막았다, 막았다. 저거 한 칸짜리 있는데. 한 칸짜리였는데 다행이군요. 자, 열쇠. 자, 헛, 없애버려. 헛, 없애버려. 자, 없애버려. 다 없애버려. 다 없애버려. 자, 무로 만들어버리는 거다. 헛, 헛. 이야, 엄청난 딜. 핵딜, 핵딜, 핵딜. 없애버려. 하, 원킬인가? 원킬이군요. 이야, 뭐 당연하겠지만. 근데 몇 킬일까? 몇 킬? 한, 두 킬. 야, 이야, 두 번 딱 치면 끝이구만. 아, 이 새끼 이렇게 안 맞아. 어? 이거 뭐지? 아, 뭔지 모르겠지만 쓴다. 오, 아, 이거 다 돌 부시는 거였어? 이야, 대박인데? 자, 돌 부시는 거였네. 저 H 어쩌고저쩌고. 이야, 얘네들 나눠진 거 못 써. 어쨌든 간에 여러가지 카드를 얻었군요. 그 해골 부셔졌 효과인 것 같은데. 자, 없어져라. 얘 남아있네. 얘는 그냥 부활했네. 자, 끝났군요. 자, 무슨 카드일까? 헛! 예라이. 자, 이거 뭘까? 오, 투다이야. 이야, 72원. 이야, 대박인데? 아, 이거 대박이야. 자, 보스 이거 뭡니까 이거? 아니, 야, 도망쳤어 이 새끼. 어디서 그냥 감히, 어? 야, 이 새끼 체력이 앵간히 많아가지고. 자, 오, 야, 거기다 검은 콩까지 던져버려요 얘. 오, 검은 콩, 검은 콩 핵혐. 없어져버려. 이야, 딜 엄청나다. 약간 딜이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 아, 여기 없지 참. 그래. 자, 갑시다. 자, 이거 여기 열어볼까? 폭탄. 핫. 오니? 이걸 노렸습니다 사실. 이야, 대박인데? 좋아. 혹시 몰라 마스터키가 또 뜰지도 몰라. 자, 그란 머리 올려주고. 자, 갑시다. <clears throat> 자, 이거 다음이 엄마인가? 아니, 혈사다. 헛, 혈사. 하, 나이스. 아, 몇 가죠? 자, 열쇠 많은데 그냥 쓸까? 아니야. 혹시 몰라 나중에 무더기로 막 속출될 수도 있다고. 여러가지 황금 상자들이 난 그걸 노립니다. 자, 저기 박리셋이었으면 또 한 번 더 돌고. 자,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금방 처리합니다. 이야, 딜 보소. 자, 폭탄 또 나왔네. 폭탄 많아지는구만. 뿌듯하다. 동전. 이야, 포탄이 쌓여지는 게 정말 뿌듯하군요. 아니, 이거 뭐야? One kill 아닌가? One kill? One kill? 야, one kill! 야, one kill 된다. 대박이다. 자, 유다였으면 엄청 셌을 텐데. 아쉬운 점이 약간 있군요. 자, 항상 유다를 안 하면 손해보는 느낌이 든다니까. 없애버려! 야, 이 새끼들 왜 이렇게 도망다니냐, 이 찌질이들. 니들 빨리 밟으면은, 꿈틀한다면서 왜 안 꿈틀해? 자, 열쇠. <clears throat> 자, 이거 빨리, 얘. 마스터키 나와라, 마스터키. 마스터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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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터키. 아이, 그래. 키 하나가 어디야? 자, 헛, 나이스. 좋아. 여기 이제, 여기 한번 들어가서, 뭘까, 뭘까나, 뭘까나. 오우, 야, 씨. 아, 소라트. 일단 한번 죽어야 되는데, 한번 죽어야 되는데. <coughs> 어디서 죽을 장소를 한번 택해봅시다. 자, 위로 가서, 아니야, 여기 밑에. 그래. 자, 응? 아니, 이거 3이네? 3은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이거 그냥 씹읍시다. 템 막 바뀔 줄 모르니까. 자, 일단 한번 죽어주고. 소라트는 이따가, 한번 죽어주고. 자, 열쇠. 열쇠 돌려받았다. 좋아. 나이스. 자, 열쇠 엄청 많아지는구만, 이거. 칼방에 쏘이는, 당연하죠. 네. 그냥 다 이거, 다 알고 있지. 아니, 이 네모난 거 뭔데 자꾸 나와. 자, 한번 죽고, 그때, 자, 일단 여기서, 지금 죽을 방이 없네, 지금 보니까. 폭탄 갖다 자살하면 돼요. 네, 아니면, <gasps> 댐지엄! 이야, 나이스! 댐지엄! 자, 저기, 달방에서 막 긁혀 죽이면 됩니다. 아니면 뭐, 있어, 여러가지. 자, 엄청나다. 댐지엄. 자, 응? 네모난 거 효과가 뭔데? 아, 저기 돈 남아도니까? 그래, 좋은 생각이다. 자, 한번 죽어주고, 먹어야 돼? 좋아? 딱 여기서 죽는 것이다! 좋아, 여기서 죽어주고, 자, 이렇게 딱 나와주는 겁니다. 이제 소울하트를 먹는 거야, 여기서. 응? 소울하트를 여기 두 개 있었고, 자, 소울하트 여기 다 먹는 거야. 야, 이런 식의, 캐주얼한 플레이. 자, 여기, 칼방에도 있고, 상점에서 하나 있고, 상점에서 사기엔 좀 돈이 아까우니까, 어차피 또 죽을 건데, 맨날 죽어댑니다. 자, 응? 보스당, 아, 진짜? 왜 이렇게, 야, 좋은 걸 왜 지금 알려줘? 아니, 엄청 좋네? 굉장히 좋은 거잖아. 보스템이 앵간히 좋은 게 많이 있어가지고, 예를 들면 펜타그램이던지, 아니면 펜타그램이던지, 아니면 펜타그램이던지, 먹읍시다. 좋습니다. 아니, 아, 근데 이거 그거잖아. 일회용이잖아. 크람머리 들고 갈래, 나. 일회용이네. 헷! 그냥 써버려. 자, 갑시다. 에이, 일회용 좀 그렇지. 자, 크람머리가 좋습니다, 저는. 자, 여기 소라트 하나가 아닌데? 신하트인가? 아, 신하트 하나 있네. 좋습니다. 자, <clears throat> 아니야? 아니, 에, 뭐야? 아, 뭡니까? 에이씨. 뭐야, 낚인 거야? 좋았어. 그래서 훈수가 조심해야 돼요. 카드 복사? 아, 진짜? 우와, 카드가, 와, 그럼 조커 하나 얻으면 핵사기잖아. 아니? 동전이 이륜환이 됐군요. 네, 절대 이상한 거 아닙니다. 이륜환이 됐어요. 그냥 이륜환이 됐다고요. 전 그렇게 말할 뿐입니다. 자, 오, 열쇠 좋았어. 이륜환. 자, 올챙이가 두 개가 막 굴러가는 그런 느낌. 느낌적인 느낌. 야, 좋았어. 야, 이것들아, 이것들아. 야, 얘네들 사실 농부입니다. 오, 농부구슬. 농약보소. 응? <clears throat> 농약 핵혐. 좋아. 열쇠 낚아채기 좋습니다. 낚아채주고. 자, 얘네들 뭐냐. 야, 쟤 슬로우랑, 야, 갖가지 효과. 좋아. 굉장하군요. <clears throat> 응? 엄마 그래서 못 나오다니? 뭐 괜찮아. 뭐 도박 해봤자지 뭐. 지금 도박해서 얻을 템이 있나? 파리 그거밖에 없지 않나? 파리 쉴드? 자, 헛, 야, 좋아. 아니면 또 다른 오, 야, 씨, 뭐야. 조심해. 야, 조심해. 야, 이것들이 핵혐이잖아, 은근히. 자, 이제 여기서 공중날개를 좀 먹어줬으면 좋겠다. 좋아. 혹시 몰라, 쌩 까는 거 나올지. 이거 뭐야. <gasps> 좋아. 좋아연, 좋아연. 아, 그래. 아, 어차피 엄마 발에서 못 나오니까 이거 저기 합시다. 먹읍시다, 지금. 자, 에이, 먹어버려. 자, 좋아요. 그렇군요. 자, 아케이드방. 아, 그래? 나치막이랑 수녀복 한 번도 안 떠봐가지고. 자, 이거 뭐야, 이거. 핵혐이잖아. 아, 이, 개새끼들. <clears throat> 헛, 헛, 없애버려, 없애버려. 야, 나이스. 아니, 소라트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에라이, 여기, 이제 체력 그만 하라는 건가? 체력 그만 파밍 하라는 건가? 악마방 파밍을? 젠장. 좀 그런데, 지금 여기서 멍충이 끄는데. 나는 정말 공중날개 하나 먹고 싶은데. 좋아. 헛, 허, 없애버려요. 자, 좋음. 하, 어차피 한 대도 안 맞아, 나는. 아니, 사다리랑, 보상 2배. 좋아. 사다리 뭐 필요, 아, 공중날개 없는 살까? 아니야. 에이, 돈지랄이야, 돈지랄. 저 진짜 넥슨에 캐시를 지르는 것과도 같습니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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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들이? 야, 이거 뭐야, 이씨, 핵혐이잖아. 에라, 이거 쓸래, 이거. 와, 나 핵혐이네, 이것들. 자, 아니. 자, 거리 다운. 된장. 좋아요. 와, 이거 소라트 엄청 많이 나온다. 자, 필요 없는데, 이거. 소라트. 자. <clears throat> 어떡하지? 일단 다 먹읍시다. 어차피 못 나와, 여기서. 야, 동전 나오는 거 보소. 아니, 비밀방? 1급 비밀방. 아, 클립. 좋아. <clears throat> 자, 어디 볼까?
헛. 좋아. <clears throat> 자, 그냥 여기서 이만큼 하자. 이만큼 딱 괜찮네. 어차피 뭐 공도 이제 풀공인가? 풀공인데 뭐. 자, 저기 가서 일로 갑시다. 아니, 야, 이런 핵이득이? 좋아. 뭘까? 뭐 나올까? 소울하트 2개, 이씨. 젠장아, 이씨. 야, 소울하트 꽉 찼어, 미친. 야, 돈이 꽉 찼네. 이거 어떡하냐. 자, 그래, 뭐야, 이거. 슬로우 걸어주고. 아, 야야야야. 피했다. 아니, 피한 게 아니라 맞았는데. 효과. 좋습니다. 아, 이브 2개. 젠장. 뭐야, 이게. 뭐야. 아, 열쇠 하나 그냥 썼네. 그냥 잘못 썼네. 좋아요. 지금 템 보니까 보스 하나 남았다. 아, 이거 크람머리 너무 늦게 써가지고, 이거. 자, 피칼방에서 먹이 없자. 자, 그냥 갑시다. 자, <clears throat> 에이, 됐어. 뭐, 여러가지 파밍할 필요 없어. 지금도 언짢게 괜찮은데. 아, 동전 많은데 저거 할까? 아니야. 혹시나 몰라. 여기서 왠지 머니 파워 나올 것 같아. 자, 핫. 에이, 왜 해? 됐어, 싫어. <clears throat> 또 이거 망하면 어떡해. 괜히 돈만 날리는 거야, 나중에 이제. 이제 칼질! 아, 이런 칼질. 칼질! 야, 칼질 댐지 보소. 응? 칼질 댐지 엄청, 야, 좋았어. 칼질! 좋았어. 이거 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자, 여기 나와라. <clears throat> 됐어, 싫어. 자, 이걸 먹고 사탄한테 싸우면 됩니다. 사탄이랑 맞짱 뜨면 돼요. <gasps> 공중날개 있잖아! 이런, 씨. <clears throat> 헷! 에라이. 일단 이거 먹고, 그럽시다. 아, 이거 못 먹네. 이 정도 해도 괜찮아. 사탄 잡을 수 있어요. 일단 체력도 많으니까 사탄 금방 잡지 뭐. 어차피 어저께도 봤듯이 어쨌든 클리어 해, 클리어. 아, 걱정하지 마요, 걱정하지 마요. 아니, 이거 뭐야. 먹고 싶게 생겼군. 먹고 싶게 생겼군. 먹어야지. 아니, 이거 뭐야, 이 개거지 같은, 개거지 같은 거 나왔잖아. 젠장한, 젠장한, 젠장. 이것들 없어져라, 없어져라. 핵혐, 핵혐들아. 자, 핵혐 기생충. 야, 딜이 괜찮네, 뭘. 자, 이 정도면은 뭐 할만합니다. 굉장한 딜이죠. 네, all clear 가능합니다. 야, 이거 뭐야, 씨. 야, 터지지 마라, 터지지 마라. 어디서 내 앞에서 터지려고 그래. 좋아. 헛. 아니, 얘 잡아야 되네. 야, 그러고 보니 이거 보조딜이 3마리나 있어. 아니, 보조딜이 3마리나 있어, 이거. 와, 대박이구만. 이거 펫이 엄청 많구만. 아이작 외로웠나봐, 이브가. 자, <clears throat> 없애버려. 자, 끝납니다. 끝인가? 오, 좋아. 이거 뭘까? 핫! 에라이. 그래. 잡템. 그래도 이게 어디야? 자, 위로. 이런 이것들 뭐야? 처음에 만났을 때 무서웠는데 니는 이제 꺼져. 이제 꺼져줘. 자, 여기로 가볼까? 이거 뭐야 이거? 자, 이런 씨. 버려. 이거 없앱니다. 핫, 핫, 핫. 이 새끼 왜 안 피하는 것 같은데 은근히 피하네. 은근히 피하려고 노력하네. 야, 미친 이 자식아. 좋아, 나이스. 오, 터질 동안 기다립니다. 에라이, 야, 잠깐만. 이거. 어이씨. 저 촉수가 정말 위험한 녀석이에요. 아니, 하트 모양이잖아. 그렇군요. 맵이 하트 모양이었네요. 정말 쓸잘데기 없군. 쓰잘데기 없군, 이 자식. 몬스터도 여기, 아이작 여기서 나오는 몬스터들 다 쓰잘데기 없이 생겼습니다. 없애버렸, 좋아. <clears throat> 이야, 이제 피고래 좀 해볼까? 심심한데? 어차피 소울하트도 남아도는데, 이거. 헛, 아이템 안 나오네요. 아니, 얘네들 뭐야, 핵혐이야. 이거 폭탄파리 나오는 애들. 핵혐이야, 핵혐. 좋아. 헛, 헛, 헛. 야, 이거 맵도 딱 봐도, 저기 뭐냐, 비밀방 없게 생긴 맵인데. 에이씨. 자, 아니, 야, 씨. 위험했다. 자, 운 좋게 저게 보호해줬죠? 보호받았습니다. 헛! 이? 오, 운업! 아, 럭업이 하나 있네. 자, 핫. 에라이, 이거 뭡니까? 자, 보스 갑시다. 이 자식아! 딜보소 엄청나구만. 잘 가라. 이야, 순사. 악마방 뭐 있을까? 아니, 야, 이거 구피셋. 나는 욕심이 끝이 없지. 나는 욕심이 끝이 없습니다. 좋아. 나는 욕심이 끝이 없지. 좋아. 완벽해. 완벽해. 제네시스. 제네시스. 좋습니다. 아이작에 비해 쓰레기인데 나는 욕심이 끝이 없어요. 공격력이 있으면 무조건 먹고 싶어집니다. 좋아. 좋아. 구피셋 만들어볼까? 그래. 좋습니다. 구피셋 한번 만들어 보지. <clears throat> 딜이 또 증가했군요. 오늘도. 계속 계속 증가하는 나의 딜. 계속 계속 증가하는 나의 좋아. 에라이 젠장. 개 후레기 진짜. 개 쓰잘데기 없는 것 중에 쓰잘데기 없는. 자, 쓰잘데기 없는 사람들도 저런 거 안 써요. 저거 진짜 완전 노뎁인데. 자, 헛, 히야, 소환해. 뭐야, 여기서 오다니. 더러운 자식, 더러운 자식. 콜라의 힘을 보여주지. 좋아. 좋습니다. 사탄한테 가야지. 오늘도 사탄 잡아야지. 오늘도 사탄 연습. <clears throat> 사탄 금방 가겠네. 이거 뭐야. 템도 안 줬구만. 자, 비밀방이 왠지 없을 것 같다. 여기 근처에 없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여기서 한번 돌아봅시다. 에이, 뭐야, 중보 쓰잖아. 좋아. 하지만 투명이라서, 투명샷이라서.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 잘 가, 잘 가라고. 좋아. 폭탄. 아니, 이거 에라이. 아, 이거 그냥 단 데다 쓸걸. 아, 미친. 자, 왼쪽에 비밀방이 이런 씨, 안 맞췄다. 못 맞췄네. 일단 관통이 있어가지고 이거 까먹었어. 관통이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되는데. 자, 중보스 잡았으니까 이제 보스 잡자. 이제 보스가 딱 나와줘야지. 자, 왼쪽 오른쪽에 보스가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밑으로 가겠습니다. 아니, 이거 뭐지? 아, 사시 필요 없어. 오니 저 박리셋? 야, 오늘도 박리셋? 좋아. 예씨. 에이 자식아. 야. 응? 오, 야, 야, 야. 아, 중보에선 방 안 뚫려요? 아, 그래? 자, 박리셋 나오나? 박리셋? 이거 뭐야?
열쇠 나왔는데 줄까? 안 돼. 난 저런 거지들한테 기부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기부하면은 얘네들, 와, 사람들 이제 착한 사람 많으니까 다 나한테 기부해주겠지 하면서 노력도 안 한다고요, 저거. 기부, 거지라고 다 노력, <clears throat> 이렇게 돈 주면, 오, 이터널. 좋아. 이터널 먹으면은 어차피 지금 엄마 심장이니까 젠장. 지금 먹어봤자입니다. 좋아. 오, 얘 뭐야, 얘. 저기 설마 박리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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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힛, 이, 야. 저거 먹었다가 저번에 망했죠? 네, 절대 먹지 않을 겁니다. 자, 기부 좀 해줘? 아, 해줄까? 나 좀 해줄까? 아, 근데 그게, 응? 노력도 안 하는 저런 애들한테는 해주기 좀 그런데, 내가 또 <clears throat> 내 이 많은 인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나의 인성을 보여주지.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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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색. 그만 처먹어. 이 새끼 들게. 오, 야, 열쇠 돌려주는데? 야, 돌려주는데 열쇠? 아, 이거 또 나왔어. 브로콜리 이거. 와, 미쳐버리겠네 이거. 미친듯이. <gasps> 구피셋! 이야, 구피셋 대박. 어이, 타미셋! 아니, 타미셋 없지. 어쨌든 간에 타미머리. 야, 대박이다. 구피셋 맞췄어. 아닌가? 구피셋! 구피셋! 이야, 대박. 이야, 아주 그냥, 상자를 뱉는구만, 뱉어. 아주 그냥. 침 뱉듯 완전 뱉어드는군요. 이야, 기부. 야, 이 새끼 그냥 무한 주는데? 무한으로? 야, 템을 무한으로 주는데? 이거 뭘까? 야, 공속업! 대박이다, 대박이다, 진짜, 씨. 대박이다, 대박이야, 어? 야, 구토제, 아! 이때 나오면 어떡하니? 구토제 지금 먹기 싫은데? 먹기 싫습니다. 자, 구토제 말고, 구토제. 아! 자, 어느 정도 꿀 빨았으니까 이제 죽일까? 죽어라! 이제 꿀 빨았다, 이 자식아. 자, 좋은 꿀밤이었어. 좋습니다. 헤헤헤헤. 이렇게, 또 하나의 희생을 낳았다. 좋아. 좋았어. 있는 열쇠 다 좋습니다. 자, 아니, 열쇠 여기 있잖아. 좀 파밍할걸. 상관없어요. 지금 딜이 굉장해서 구피셋에다가, 구피셋 있으면 다 깬 거나 마찬가지지. 자, 내가 사탄 잡아볼까? 좋아. 이야, 이것도 뭐냐? 자, 이거 써주고. 자, 아니, 이거 뭐야? 없애. 구피머리. 자, 오, 야, 아, 맞았다. 이씨. 새끼. 새끼, 은근 하잖아. 좋아요. 잘 가라. 끝. 이야, 나이스. 자, 사탄. 자, 여기 갑시다. 이제 폴라 먹었으니까 여기 가면 이제, 크람머리 버림 당연하지. 아, 왜 버렸지? 아니, 야, 이런. 크람머리 써야 되는데, 아, 이제 방송 delay가 문제예요, 이렇게. 방송 delay가, 조라. 조라가, 그 템에, 그 맵에 있는 템 복사.
자, 굉장히 좋습니다. 조라가. 근데 이게 템, 황금 그 템에 적용되는지 모르겠네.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조라를 내가 요번에 효과 본 게 요번 한 번이야. 어딨어 얘? 여기 있구만. 자, 없애버립니다. 아니, 저거 터지마. 좋아. 아니, 달방 있잖아. 달방. 쓰잘데기 없는 달방. 자, 없애버려. 이야, 나이스. 야, 순삭. 좋아. 어딨냐? 어? 걔 어딨냐? 걔. 야, 잠깐만. 가지마. 아, 걔. 좋아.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좋습니다. 헛! 됐어. 끝났군요. 야, 은근히 긴장된다. 얘네들 별것도 아닌 새끼들인데. 자, 헛! <clears throat> 여기 아까 죽음의 기억이 있어서 그런가? 자, 이거 딱 써주고, 한번 또 딱 써주고. 이야, 솔파리가 막 그냥 무한증식, 그냥, 무한증식. 대박이죠? 네. 자, 이렇게 또, 야, 잠깐만! <gasps> 위험했다. 위험했다. 자, 중보스 내가 잡았나? 잡았구나. 자, 에라, 이거 씁니다. 이거 효과가 뭔지? 뭔지 모르겠군요. 안돼, 맞았어. 아, 이런, 터지면서. 자, 튕겨지면서 얘네들이. 자, 너무 나대고 있다, 나. 오늘 나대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얘네들 별거 아닙니다. 이거 없애버려. 없애버려. 자, 공포 건 다음에 공포 가면 얘가 뒤로 도는 겁니다. 얘가 뒤로 돌면은 그제서야 딱 써주는 거. 아니, 마스터키가 왜? 근데 열쇠고지가 있으면, 마스터키 있으면 무한으로 파밍이 돼요? 그럼 핵사기인 거 아니야? 핵사기인데? 야, 생각해보니까 그러면 핵사기잖아. 자, 끝. 야, 좋았어. 아니, 물음표 이거 뭘까? 아, 락다운. 아, 필요 없어요. 락다운 어차피 클리어 했는데. 클리어 했는데 뭐 대수냐? 아, 미친. 젠장. 개새끼들. 개새끼들. 자, 없앱니다. 완벽하죠? 완벽한. 아, 이거 좀 긴장해야 되는데 어차피 이 사탄에서 좀 많이 맞을 텐데 내가. 자, 일단 덜 맞는 걸로. 좋아. 아니, 내 몸팔이 필요 없어, 이씨. 자, 없애버려. 하. <clears throat> 좋아. 마스터키로는 안 돼? 아, 그래? 그렇군요. 아니, 얘네들 뭐야? 투명에 대해서 안 보여. 좋아. 이렇게 잡아줍니다. 캬, 완벽하구만. 좋아. 어딨냐, 사탄이? 아, 이 보스, 이씨. 아, 괜찮아. 얘는, 어려움, 아, 맞아. 이거, 얘도 이거 거는구나. 암흑 끄네. 암흑 걸어요, 얘가. 존나 거지 같죠? 네, 거지 같습니다. 없애버려. 템 안 나오나? 안 나오는군. 이런 시클한 머리 왜 버렸을까? 아쉽잖아. 아깝잖아. 좋아. 헛, 덤벼라! 아, 메가사탄! 덤벼라. 야, 솔파이 이렇게 많은데 설마 못 잡겠어? 안되면 칼 갖다 긁어버리지 뭐. 좋아. 헛, 없애버리셈, 없애버리셈. 이야, 대박이다, 진짜. 딜. 딜 대박. 오, 오. 자, 이렇게 클리어. 아니, 발 있지, 발. 자, 발이 어떻게 잡힐까? 발이 어떻게 잡힐까요? 자, 이야, 딜 보소. 굉장하죠? 굉장합니다. 어씨. 끝! 한 대도 안 맞았어. 야, 심지어 한 대도. 챌린지 클리어. 야, 나이스. 야, 진짜 엄청난 위험한 도박이었는데, 야, 이거, 삭제빵. 삭제빵을 무사히 마치는군요.